드디어 제가 미국에서 직구한 아이들이 왔습니다. <laughs> 진짜 이번에는 엄청 오래 걸렸어요. 진짜 진짜 오래 걸려서 온 저의 폴로 직구템입니다. 먼저 양말을 시켰고요. 이렇게 9살에서 11살용 양말을 걸즈 제품을 하나 시켰고, 요거는 이제 보이즈 제품이었던 걸로 기억하거든요. 요것도 하나 시켰습니다. 그리고 이 모자는 조금 할 말이 많은데요. 제가 이날 사실 폴로를 구매할 생각이 없었는데 자꾸 블랙프라이데이인데 많은 분들이 폴로 직구가 안 된다고 그러셔가지고 그런가 한번 해볼까 하고 아무거나 이것저것 주워 담은 게 바로 성공을 한 거예요. 그래서 이 모자 같은 경우에는 세일 품목이 아니었어요. 근데 그냥 갖고 싶었던 모자였기도 했고 그래서 하나 구매했습니다. 이거는 국내 핫딜가가 좀 더 쌌을 거예요. 그래서 조금 아쉽게 손해보긴 했지만 그래도 구매를 했고, 그리고 이거는 케이블 니트 우먼즈 제품 브이넥입니다. 제가 이거 아이보리색이 하나 있거든요. 근데 그게 너무 괜찮았어서 이번에도 똑같은 사이즈 X small 사이즈로 구매를 했어요. 그러면은 하나씩 뜯어보도록 합시다. 카멜 색상으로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. 그리고 저번에 우먼즈 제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QR 택이 있었잖아요. 여기도 QR 택이 있네요. X small 사이즈가 저는 브이넥이라 좀 많이 파여 있어서 사이즈 작은 게 좋더라고요. 그리고 모자도 뜯어봅시다. 제가 이런 색 모자가 없어서 하나 필요했거든요. 짠! 딱 폴로 로고가 이렇게 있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뒤에도 폴로라고 적혀져 있고요. 약간 구겨져 있긴 한데 여기 모자에도 QR 택이 있네요. 이렇게. 이거는 따로 사이즈는 안 정했던 것 같아요.
폴로 로고도 잘 보이는 약간 네이비색으로 되어 있거든요. 요거 같은 경우에는 폴로 로고는 약간 아이보리색 같습니다. 그래서 얘랑 얘랑 같이 써줘도 예쁠 것 같아요. 오늘 그래서 이렇게 입고 나갈 거랍니다. 그리고 양말! 또 겨울에는 양말 예쁜 것도 은근 잘 찾게 되더라고요. 특히 요즘 어그 슬리퍼 같은 거 많이 신어가지고 이렇게 네이비색이랑 그리고 그레이랑 블랙 이렇게 있습니다. 재질은 살짝 그래도 꽤 탄탄한 것 같아요. 이런 면인지는 몰랐는데 암튼 잘 신을 것 같습니다. 양말은 제가 요즘 양말 욕심이 많아가지고 이렇게 양말 하나 샀고 요거는 조금 긴 양말이에요. 걸즈 제품. 아, 이 핑크 색깔이 좀 더 일찍 왔으면 얼마나 좋았을까. 이렇게 완전 길게 신을 수 있는 제품이라서 사실 저는 좀 봄이나 가을 이렇게 살색 스토킹에 같이 신으면 좋을 것 같아서 구매를 했습니다. 핑크색, 화이트, 네이비인 것 같아요. 이거는 걸스 제품이 더 제가 원하는 그런 모양이고 원하는 면이긴 해요. 이렇게 양말도 다 뜯어봤는데요. 약간 여기 같은 거? 이런 부분이 붙어있던 케이블 타이 같은 거 붙어있어가지고 여기가 살짝 면이 이렇게 됐습니다. 그래서 저는 보이즈 제품보다 양말은 걸즈 제품이 좀 더 탄탄하고 좋은 것 같아요. 이제 요거랑 요거랑은 입고 나갈 건데 양말은 어떤 걸 매치할지 좀 고민해보면서 매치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. 제 데일리 룩 이제 블로그 같은 거나 인스타그램 보시면 이제 요 양말들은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양말이 근데 꽤 튼튼하고 괜찮아서 자주 폴로에서 양말 구매할 것 같아요. 이 폴로 로고 같은 경우에도 걸즈 제품이 좀 더 튼튼한 느낌? 얘는 약간 애매해요. <laughs> 그쵸? 암튼 요 폴로 로고들 또 왕창 모아봤습니다.